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코스모 게이트에서 100만 점을 안정적으로 달성하는 방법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모 게이트 100만 점, 막상 해보면 이거 되는 건가? 헷갈리시는 분들 꽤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구조적으로 가능한 건지 제가 대신 정리해 보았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영상 기준부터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출시부터 꾸준히 플레이해온 계정을 기준으로 제작했습니다. 게임을 정상적으로 진행해왔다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정도의 캐릭터 풀과 성장도를 가정하고 이 조건에서 100만 점이 가능한지를 확인해보는 영상입니다. 이 기준이 과한 가정은 아닙니다. 실제로 게임 내 3주차 미션을 보면 계정 레벨 달성, 작전 콘텐츠 플레이, 무한회랑 클리어 같은 조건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가이드는 특정 고과금 계정 이야기가 아니라 출시부터 꾸준히 해온 평균적인 계정 기준으로 100만 점이 가능한지를 검증하는 쪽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슈슉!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구조는 단순합니다. 난이도는 알파에 집중하고 점수는 하드와 노멀을 나눠서 합산 100만 점을 만드는 방식입니다. 한 파티로 억지로 다 밀 필요 없고 두 파티의 역할을 명확하게 나누는 게 핵심입니다. 먼저 기본 조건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캐릭터 레벨입니다. 파티에 들어가는 캐릭터는 전원 119레벨 이상 기준으로 잡았고요. 이 수치는 딜과 생존을 모두 고려한 최소 안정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스킬 레벨입니다. 기본 기준은 366 이상, 특히 쿨 타임 감소 옵션은 3단계만 확보해도 체감 차이가 큽니다. 세 번째는 공명 수치입니다. 기존 주력 캐릭터 5명이 더해 신규 육성 캐릭터 4명 정도면 이번 구조에서는 충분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장비 세팅입니다. 무리한 파밍 없이 공격 세트 기준으로 충분히 달성 가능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각인까지 박았습니다. 네, 이렇게 안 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아카이브 점수입니다. 목표는 6000점 이상으로 전체 스탯 보너스를 위해 꼭 챙겨야 하는 부분이니까 여정 꼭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캐릭터 육성 기준은 단순합니다. 레벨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전원 119레벨 이상, 스킬 레벨은 366 기준으로 하되 보유한 옵션에 따라 유동적으로 조정해도 괜찮습니다. 공명은 주력 캐릭터 기준 5단계, 보조 캐릭터는 4단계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보스 속성에 맞는 버프와 디버프 시너지입니다. 이게 맞지 않으면 딜이 높아도 점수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육성 우선순위는 레이시, 세이라, 그 다음에 이제 주속성 딜러 순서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비 세팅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메인 딜러 기준으로는 뒤틀린 감정, 여기 이곳 뒤틀린 감정 세트만으로도 100만 점은 충분합니다. 그래서 한번 또 돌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돌아서 나온 거 공방에서 바꿔줘도 됩니다. 본인이 모자른 거 있죠? 여기서도 이제 신발 같은 거 이제 제작해가지고 바꿔줄 수 있긴 한데요. 이렇게 해서 장비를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 알파 난이도에서는 효과 적중이 특히 중요합니다. 디버프가 끊기는 순간 점수가 급격하게 떨어진다고 하니까 유의하시면서, 아르카나 육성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인자는 대충 이렇게 첫 번째 뭐 레이시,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뭐 세이라 이렇게 해서 들고 갈 거고요. 자율 여정을 도시는 것도 좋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인자를 깎는 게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인자를 깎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뭐 카드 같은 경우에는 뭐 힘 3개, 뭐 인내 하나, 집중 카드 하나, 이렇게 이제 카드를 이제 꾸려가지고 상황에 맞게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파티 구성입니다. 목표 점수는 70만 점으로 잡아갈 거고요. 그리고 핵심 캐릭터는 레이시입니다. 레이시 중심으로 기존 주력 딜러들의 샤를, 여기 이제 루그, 아세라 이렇게 놓고, 브레이크 스킬은 이제 큐브 과부하라고 해가지고 오메가를 넣을 겁니다. 큐브 팰리스에 축적된 에너지를 개방하여 아군에게 강력한 힘을 투영합니다. 아군 전체를 회복시키고 두 턴간 오메가 프로토콜을 발생시킵니다. 영역 전개로 치트 매트릭스를 발생시킵니다. 회복량은 아군 전체의 생명력에 비례해 증가합니다. 그래서 효과 상세를 보면요. 시전자 측 모든 구원자의 속도가 10% 증가합니다. 디펜더, 서포터 클래스 구원자라면 속도가 추가로 10% 증가하고요. 오메가 프로토콜은 공격력과 효과 적중이 15%를 증가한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데모라이기스 알파한테 지금 버프가 지금 두 개가 묻혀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운영을 하고 버프가 안 끊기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렇게 운영을 해서 점수를 최대한 뽑아 먹는 게 제일 큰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빙결을 이제 두 턴간 또 발생시킨다고 하니까는 이 스킬로 또 한 번 더 빙결 또 해주고 또 평타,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6턴 만에 끝나버렸네요. 예, 이지 격파를 하면은 이제 노멀 난이도로 변경이 됩니다. 진입 누른 다음에 다시 전투를 시작을 하면 됩니다. 막 제가 오메가를 들고 간 이유가 엄청 아파요. 지금 죽을랑 말랑 하거든요. 자, 이제 브레이크 스킬, 오메가 브레이크 스킬 발동합니다. 농 해서 이제 와, 엄청 아프네요. 데모라이기스 알파한테 제 점수는 68만 4천. 여기서 점수를 또 초기화를 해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데모라이기스 알파한테는 이 정도의 점수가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타, 다음은 이제 2파티 노멀 난이도입니다. 노멀 난이도까지 가야 되거든요.
이 파티는 딜 욕심을 내기보다는 안정적으로 그냥 점수만 확보하는 그런 역할이다 보니까는 공명이 조금 낮아도 괜찮으니까 안전하게 마무리하는 게 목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비를 착용하고 또 이제 전투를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아파요. 그냥 절대저항이 20%에다가 5회 피격 후 갈라진 광명을 발동하는데 해당 효과는 강인도 격파 상태에서도 발생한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베타에서는 38만 5천 점 정도 얻었고요. 그래서 정리해서 핵심만 말씀드리면 하드에서 점수 대부분 챙겨오고 노멀에서 부족한 점수를 채워 합산 100만 점을 만드는 구조입니다. 알파 난이도에서는 딜보다 디버프 유지가 훨씬 중요하고요. 모든 버프는 메인 딜러 한 명에 집중해야 점수가 나옵니다. 이 구조만 이해하고 가시면 출시부터 꾸준히 플레이해온 계정 기준에서는 100만 점은 충분히 현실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쭉 플레이를 해오신 분들이라면 코스모게이트 100만 점 정도가 하나의 커트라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영상에서는 100만 점까지 안정적으로 챙겨오는 구간을 정리한 데 목적이 있습니다. 상위 점수를 누리신 구간은 구조보다는 투자를 더하는 쪽이 효율적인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다음날 12월 10일에 특별 생방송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 어떤 내용을 다룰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 단장님들이랑 이런 거 저런 거 이야기 나누는 소통의 자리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작은 선물도 준비해서 가져올 예정이니 구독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스타세이비어도 이제 3주차에 접어들었는데 스토리는 다들 인정한다는 반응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뭐 내일 라이브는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금태형 믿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굼바!